안녕하십니까, 다크나이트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스페셜 조조 영상인데요. 제가 특별한 영상은 설명 그리고 바로 축하를 하여 스페셜 솔저에 들어왔습니다. 어, 저의 무기는 이 A급이 두 개, 보조무기는 A급 한 개, 두 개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맵도 바뀌었습니다. 새로 나온 어, 부활 폭파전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부활 폭파전을 하고 이쪽으로 왔다. 자, 시작. 저 게임하는 하거든요. 그래서 말이 알겠다. 라라라라. 쪼또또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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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집 뭐야? 아, 우리 집 뭐야? 부활하는 거잖아. 뭐요? 부활이 안 돼요? 부활! 뭐야? 처음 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. 이 사람 하는 것 좀 봐보자. 아. 그러면은 어, 어, 클랜 나갈까요? 이렇게 하고 이거라고 다 나가겠습니다. 일반 다 방출하고. 아, 킵니다. 아, 제가 출 똑 받아야 되는데 오래간만에 협동전이나 해볼까요? 강화를 눌러서 아, 골드가 삼십오 골드. 나도 안 할 거예요.
이렇게 하는 거를 어디서 방송에서 배웠습니다. 여덟, 여덟 마리. 끝! 일 라운드 끝! 이거 주민 탕천을, 탕천을 이렇게 쳐줍니다. 자, 이제 오! 오! 무서워요! 오! 오, 협동전 너무 오래간만에. 죽어, 죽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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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. 어휴. 됐습니다. 자, 오! 문미, 문, 뭐, 뒤에서 나오지? 아닌데? 어디서 나오는 거지? 오, 똥보다! 정말 막 맞춰줍니다. 당신 뭐 하는 거야? 저기. 뭐해? 뭐해? 내가 쳐줄게, 쳐줄게. 머리, 머리. 또! 죽었어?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일로 와, 이 녀석아! 어! 일단 얘부터. 뭐 하는 거야? 벌써 죽으면 어떡해! 살렸다. 어! 어! 둥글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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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게.
없어졌다. 아, 참. 여기서 빠른 얘가 나오나? 오! 오, 완전 아파. 오! 내가 도와줄게! 내가 도와줄게! 내가 도와줄게! 내가 도와줄게! 내가 도와줄게! 그래. 내가, 나, 나 좀. 사, 살아야 돼, 살아야 돼, 살아야 돼. 살아야 돼. 살아야 돼! 나 좀 도와줘! 아! 하, 너무 쉽게 끝나버렸네요. 그러면은, 노! 나는? 이거 받고, 에이크, 에이크, 에이크! 괜찮아요. 이거라도 뭐. 이거 뭐. 근데 저거 왜 받았죠, 이거를? 오, 예. 음, 오케이. 네, 그럼 여러분, 어, 저의 다크나이트의 영상, 어, 끝내고요. 어, 구독과 좋아요 눌러, 구독과 좋아요 필수입니다. 꼭 눌러주시고요. 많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그럼 이만 안녕!